너 왜 왔어?
너 왜 신발을 손에 들고 있어?
어, 바닥 더러워질까 봐. 왜? <laughs> 그게 가능해?
진짜 뭔가 달랐단 말이야. 너 그때 나 윗몸 일으키기 잡아줬을 때 그때 막 숫자 그거 외우던 거 그거 뭐야?
원주율이잖아.
그거 원주율을 왜 외워?
버릇 같은 거야. 버릇.
버릇? 난 또 무슨 주문 같은 건가 했다.
<laughs> 그럼 나는 마법사야?
재밌냐?
아, 나 그 라면 살 때 이것도 샀는데. 이게 운동할 때 그렇게 좋대. 그 원 플러스 원이길래 그 맛이 이, 이게 내.
아이, 가만히 있어봐. 다 떨어졌잖아. 아, 좀 일어나지 좀 마라.